가자 친구야 달리고 달려라 자유를 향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대리배우입니다. 네, 오늘은 오월 십일 네 시 십육 분이고요. 어, 월요일입니다. 어, 오늘 일하려고 제가 또 마니꼴로 가려고 하고 있는데 <laughs> 은행 업무 때문에 잠깐 은행 들렀다가 프로그램 잠깐 켜봤거든요. 근데 모르겠습니다. 이게 추천가라고 바로 들어와서 이 콜 바로 수행하겠습니다. 뭐 삼십 분 좀 더 걸릴 것 같은데 신곡동, 음, 신곡동, 부천, 일단 인천 밖으로 나가는 걸로, 어, 만족스러워 해야 되겠죠? <laughs> 네, 일단 첫콜 수행해서 부천 신곡동에서 뵙겠습니다. 이따 뵈시죠. <laughs> 아이고, 도착했는데요. <laughs> 아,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린 게, 제가 신곡동 보고 그 부천 신곡동만 생각하고 잡았던 거고요. <laughs> 서구 신곡동이었네요. 그리고 서구청으로 가시다가 어, 또 성남동으로 오셨어요. 지금 여기 성남동 도착했고요. 지금 시각은, 어, 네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아, 여성분들이랑 남성분 한 분이 이제 노래방으로 오시는 콜이었는데, 어, 제가 또 이제 비율을 <laughs> 좀 잘 맞춰주고 이렇게 얘기해서 너무 이쁘다고 만원 팁을 또 <laughs> 주셨어요. 어, 오늘 하루 첫 콜이라고 하니까 오늘 하루 잘, 잘 타라고, 잘 조-, 안전운전 하라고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요. 아, 너무 귀엽다고 자기랑, <laughs> 자기랑 한 시간 더 놀고 가자고. 아, 막, 아, 그거 <laughs> 진짜 부담스럽네요. <laughs> 재밌었어요. 근데 이제 그냥 농담이었고요. 예. 아무튼 여기 성남 완전 여기 먹자인데, 아, 성남동, 아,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움직여서라도 콜을 잡든, 일단 여기서 한번 기다려보든, 예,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네, 지금 시각 다섯 시 반이고요. 어, 좀 아쉽긴 한데 시-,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, 어, 삼십 분 넘게 걸릴 것 같아요. 그래도, 어, 인천 탈출하는 콜, 그리고 강남시장, 어, 나쁘지 않잖아요. <laughs> 오천 원, 아, 그러니까 이만 원에 떴었는데 오천 원 더 줘서 일단 뭐, 어, 어차피 청라로 지금 올라가려고 했는데 <laughs> 그 시간이나 뭐 가는 시간이나 더 찐게찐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거기 가서 또 좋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일단은 도당동에서 뵈시죠. <laughs> 앙, 지금 도착했습니다. 여섯 시 십육 분이고요. 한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삼십 분 정도? 생각보다 뭐 밀리진 않았던 것 같은데 부천 들어오면서 여기까지가 좀 밀렸어요. <laughs> 아무튼 신중동 쪽이죠, 여기가. 예, 신중동 쪽인데, 어, 근처에 콜이 없습니다.
<laughs> 콜이 없기 때문에, 아, 제 개인적으로 음, 저기 오정동이나 원정동, 어, 그쪽 라인으로 가서 그 오리집이 하나 있는데, 맨날 이제 멀리서 이제 <laughs> 보이기만 했던 그 오리집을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겠고, 일단은 콜이 뜨면, 여기서 콜이 뜨면 바로 잡지만 좀 아니다 싶으면 한번 글로 움직여 보는 걸로 한번 생각, 이렇게 가닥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일단은 <laughs> 이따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<laughs> 지금 시각 여섯 시 사십사 분이고요. 어, 귤현동 이만 삼천 원 추천가 모르겠어요. 여기 신중동에서 딴 데로 어디로 이동해볼까 했는데 추천가로 들어와서 일단은 움직이겠습니다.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낫죠. 이 시간에 뭐 어디든 무섭겠습니까? <laughs> 이따 보시죠. 네, 지금 시각 일곱 시 십 분이고요. 예, 귤현동 도착했습니다. 어, 귤현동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진짜 밤에 귤현동, 병방, 병방동은 좀 몰라도 귤현동, 어, 박촌동도 위험하고요. 음, 저기 동양동 이런 데 잡지 마세요, <laughs> 형님들. 여기는 진짜 무서운 동네입니다. 여기는 지금 이른 시간이거든요. 아직 해도 안 떨어진 일곱 시라서 어, 추천가로 꽂아줘서 음, 한 이십 분 정도 운행하는 거였는데 어, 빨리 와서 어, 도착했고요. 여기는 음, 여기서도 콜을 받을 수도 있어요. 이른 시간이라서. 하지만 저는 어, 계양구청 쪽으로 가든 어, 계양역으로 가서 지하철 타고 딴 데로 움직이든 일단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<laughs> 지금 시각 일곱 시 반이고요. 어, 제가 지금 계양역에서 존버하고 있다가 여기 오류동 쪽에 어, 계양로 오류동이죠. 장기동 오류동. 예, 여기는 그 이렇게 보시다시피 논밭이에요. <laughs> 논밭인데 여기는 뭐가 있냐, 저런 식으로 가든이 있거든요. 그 가든 중에 하나에서 네, 이 콜을 잡았습니다. 어, 돈의동 가는 콜이고요. 삼만 오천 원. 잘 줬습니다. <laughs> 잘 줬고요. 어, 이거 계양역에서 바로 이쪽으로 오는 버스가 있어요. 음, 그 버스에서도 내려도 뭐 도보로 한 사 분 정도 걸어가면은 바로 가든이 있고요. 어, 만약에 초저녁이나 이른 시간에 오면 어, 오류동, 장기동 이쪽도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. 형님들도 만약에 일찍 어, 여기 장기동 쪽으로 오시면은 어, 이렇게 가든들이 계속 길거리에 이렇게 있거든요. 여기 오셔서 콜을 잡으셔, 잡으셔도 좋고요. 어, 톡방에서 형님 중에 한 분이 어, 계양역에서도 기다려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해 주셔서 어, 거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 콜을 잡고 어, 이제 지금 버스 타고 왔습니다. 일단 돈의동 가서 뵙겠습니다. 이, 이따 보시죠. <laughs> 네, 지금 시각 여덟 시 십오 분이고요. 여기는 돈의동 원흥지구 도착했습니다. 오, 금방 왔어요. 금방 왔고, 음, 여기서 이제 도저히 어디로 가야 되는지가 지금 답이 안 나오고 있는데, 일단은 저 위쪽에 신원동에 이제 골프장이 있는데 그쪽으로 올라갈지 아니면은 어디로 이동할지, 일단 이동해서 콜을 잡다 아니면 여기서 기적적으로 좋은 콜을 나오면 바로 잡고 <laughs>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네, 지금 시각 여덟 시 사십오 분이고요. 어, 지금 행신역 쪽으로, 어, 살포시 이동을 했는데, 어, 버스에서 내리자마자, 어, 시흥 은계지구 가는 콜이 떴습니다. 어, 요 콜 잡고 빨리 수행하는 게, 어, 저 오늘 주는 대로 그냥 탈 거예요. <laughs> 일단은 은행동 가서 뵙겠습니다. 한 삼십일 분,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이따 뵙겠습니다. <laughs> 네, 지금 시각 아홉 시 이십 분이고요. 여기 은행동 도착을 했습니다. 은계지구. 거기 바로 앞에 먹자니까 거기 가서 또 콜을 잡겠습니다. 도대체 몇 콜을 지금 낮콜부터 해가지고 몇 콜 타는 겁니까? 이따가 한번 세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한 삼십 분짜리, 음, 삼십 분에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? <laughs> 많이 주시면 사만 원? 이런 거 하나 타고 싶네요. 예, 일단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<laughs> 근데 영상 찍고 얼마 안 있어서 능동 주셔가지고, 어, 능동으로 <laughs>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 능동 가서 피크 맞이하면은 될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빨리 후딱 움직이겠습니다. 능동에서 뵈시죠. 후. 지금 시각 열 시 십오 분 도착을 했는데, 어, 여기 도착하자마자 후, 여기 병점에서 아, 요콜을 떴습니다. 요콜을 잡았는데, 아, 잘하는 짓일까요? 아, 그러니까 둔포 제가 한번 갔을 때 진짜 좋았던 기억이 있었어요. 왜? 둔포 아산은 기사님들이 없어요. 못 가요. 그리고 의외의 콜들이 늦게까지, 아, 그리고 일 점 오 단계, 예, 거기는 어, 이십사 시간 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거기 가서 한탕 더, 한탕 더 뛸게요. 사만 원이면 잘 줬죠? 삼십, 한 오 분 정도, 사십 분 안짝으로 도착하니까요. 하, 일단은 출발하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, 둔포. 오우. 네, 지금 시각 열한 시 사 분.
도착했습니다. <laughs> 둔포, 아, 둔포 무서운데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아, 무슨 콜을 잡을까요? 과연 이 모험, 모험으로 왔습니다. 저한테 이 모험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뭔가 웅장해지네요. 두둥. <laughs> 지금 시각 열한 시 오십오 분. 네, 여기서 조금 기다렸어요. 어, 너무 안 쉬고, 어, 막 달려가지고 커피 한잔 하면서, 음, 콜을 좀 기다렸는데, 어, 처음에 내리자마자, 어, 부곡동 들렀다가, 어, 남양주 다산동 가는 게, 어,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게 팔만 원짜리가 떴었는데, 아, 딱히 안 땡겨가지고 <laughs> 안 잡고 좀 쉬고 있다가, 뭐 분당 정자동 오, 오만 오천 원 뭐 이런 것도 떴었지만 또 안 갔고요. 그냥 화성 병점 오만 원, 어, 또 다시 화성으로 갑니다. <laughs> 화성으로 가서, 아, 병점으로 가서, 와, 병점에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만 원이면 빨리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어, 병점에서 또 콜 잡고, 아, 일단은 병점으로 <laughs> 이동하겠습니다. 병점에서 뵈시죠. <laughs> 네, 지금 시각 열두 시 사십 분 또 다시 병점으로 왔습니다. <laughs> 여기 도착을 했는데, 아, 좀 더 좋은 콜을, 아, 잡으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그래도 둔포에서, 어, 한 사십 분이면 오는 거리를 또 왔다 갔다 해가지고 <laughs> 아무튼 뭐, 어, 둔포 좋은 기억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둔포는 사랑입니다. <laughs> 지금 여기서 또 다시 병점 쪽으로 가서, 음, 콜을 한번 또 쪼아 볼게요. <laughs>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네, 지금 시각 한 시 사십 분이고요. 아, 이 콜을 좀 잡긴 잡았습니다. 아, 이 어떤 콜이냐면은 안산으로 넘어가는 콜인데, 어, 삼만 원, 어, 추천가로 떴는데 그래도, 음, 여기서도 또 택시를 타고 가야 돼요. <laughs> 근데 빨리 안산으로 넘어가서 인천으로 들어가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 생각해서 일단은 그래도 서쪽으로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. 일단 택시 타고, 어, 안산에서 뵙겠습니다. 안산 일동 이따 보시죠. 네, 지금 시각 두 시 십팔 분 일동 도착했고요. 어, 안산 일동. 어, 그래도 안산만 와도 뭔가 마음이 편해져요. <laughs> 인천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느낌에. 어, 여기 일, 일동은 조금 일찍 왔으면은 그래도 인천콜이 꽤 나오는 동네입니다. 저 저번에도 여기서 주안동 삼만 원에 받아간 적이 있는데 지금은 글쎄 콜이 딱히 없어서 아무래도 또 저 밑으로 한대 앞 쪽이나 뭐 이렇게 상록수역 쪽으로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. 여기 또 그 카카오 바이크도 있고, 어, 싱싱이도 있고 뭐 킥보드도 많고 안산은 마음이 편합니다. <laughs> 일단은 이제 복귀콜을 잡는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유, 오늘 진짜 피곤하네요. <laughs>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이따 뵈시죠. 지금 시간 세 시 십 분이고요. 아, 마냥저냥 죽을 순 없어서 요 콜을 잡았습니다. 월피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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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피동 옆에가 이제 중앙동이니까 뭐 그렇게 해서 살푸식 살푸식 이렇게 좀 움직여서 음, 음. 뭐 인천콜 잡기 전까지는 그래도 움직이는 게 낫지 않을까요? 본오동도 나쁘진 않은데 콜이 안 뜨니까 <laughs> 지금 빨리 그냥 월피동으로 가서 중앙동 쪽으로 움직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 뭐 삥콜 잡았습니다. <laughs> 이따가, 어, 또 다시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네, 지금 시간 세 시 사십 분입니다. 아, 얼른 얼른 집에 가고 싶네요. 너무나 피곤한 거. <laughs> 이제 빨리 인천 복귀 콜을 좀 잡고 싶은데 여기 밑으로 이제 중앙동으로 내려가서 어, 콜을 기다리든 아니면 멀리서 괜찮은 콜 뜨면 얼른 잡고, 어, 나타나겠습니다. <laughs> 아유, 피곤해. 이제 정신이 몽롱해지기 시작했어요. 아, 빨리 들어갔어야 되는데. 아, 오늘 참 재밌네요. <laughs> 재밌는 날이네요. <laughs> 이따 보시죠. <laughs> 네, 지금 시각 다섯 시고요. 여기 중앙동으로 살포시 이동해서 콜을 기다리고 있었는데, 어, 딱히 콜이 뜨질 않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이제 첫 차를 타고, 어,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. 오늘 티 포함해서 매출은 한, 예, 삼십만 삼천 원? 예, 삼십만 삼천 원 한 것 같아요. 일찍 시작한 결과고요. 아, 좀 더 찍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지만, 음, 그래도 오늘 재밌었어요. 예, 둔포도 오랜만에 가보고, 어, 또, 뭐 엄청 업단간 타진 않았는데, 그래도 나름, 예, 타지 않았나. <laughs> 나름 또 괜찮게 탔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일찍 시작하니까 또 좋은 것 같아요. 일찍 시작하고, 예, 그리고 그 콜 상황이 보니까 저번 주보다는 괜찮은 것 같았어요. 예, 저번 주보다는 콜들이 좀 계속 연계가 될 수 있을 만큼, 음, 좋은 콜들이, 아, 좋은 콜, <laughs> 좋은 콜이라 해야 되나? 연계가 잘 됐던 것 같아요. 오늘 연계가 잘 됐고요. 저도 이제 마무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지하철 타고 집에 가야죠. 아, 원래 인천콜이 좀 나올 만한 이, 이 안산인데, 그래서 안산으로 왔는데, 아, 잘못 왔나요? 둔포에서 내리자마자 군포 부곡동을 들렀다가, 아, 다산동 팔만 원 있었는데 그게 한 시간 반 정도. 아, 그래도 그거를 자꾸 만약에 바로 움직였으면 또 이렇게 또 잘 풀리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제일 크고요, 오늘은. <laughs> 나머지는 다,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음, 다 뭐 진짜 좋은 콜들 나오는 대로 이렇게 착지착지 착지 해가지고 잘, 어, 움직였던 것 같고, 어, 지금은 뭐, 뭐 안산에 십 킬로미터 전방에 이제 콜이 하나도 없고 <laughs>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이제 화요일이니까 오늘도 될 수 있으면 일찍 일어나서 <laughs> 일찍 콜을 타보는 쪽으로, 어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지금까지 대리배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